여러분들 지금 딱 보세요. 지금까지 이 포스코가 계속해서 외국인의 공매도에 시달려온 부분인데 처음으로 지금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이, 자, 이 정도면 빨리 사서 갚아야지. 공매도 파산 전에 가장 먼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숏 커버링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정말 공매도 숏커버링이 주기적으로 어떤 구간 구간마다 나왔다는 것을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의 실전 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자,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나온 정말 따끈따끈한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아시죠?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은 좋아요를 어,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clears throat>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 포스코홀딩스 제가 목표가 백이십만 원 갈 때까지 이 포스코가 대체 어떤 기업이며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어, 영상 제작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좋은 마음으로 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음, 여러분들 제가 지속적으로 이 텔레그램에서 이 포스코에 대한 얘기를 좀 적어드리고 있어요. 자, 요렇게 지속적으로 제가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어떤 소식들이 나오는지 실시간으로 지금 시황이라든지 어, 무료 추천주까지 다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에 어, 들어오세요. 자, 지금 오천삼백 분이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거짓말도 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의 소통 창구입니다. 자, 어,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오늘 볼게요. 음, 자, 제가 지금 조금 전에 텔레그램에 올려드린 요 내용을, 어, 좀 말씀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자, 요 사진이 보이시죠? 어, 요것이 이제 포항의 이 미래기술연구원 바로 컨트롤 타워를, 어, 설립해서 지금 보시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저 띠를 자르고 있습니다. 어, 저게 무슨 의미죠? 정말 앞으로 잘해보자! <laughs> 뭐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자, 음, 국회의원들도 모이고 경북도 지사, 어, 포항 부시장, 이런 포항시의회 의장, 이런 분들이 다 함께 모여서 포스코의, 어, 이 미래기술연구원의 개소를 축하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포스코는 이제 진행형입니다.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이 니켈과 리튬을 정제해서 뽑아내는 기술, 그리고 실제로 이 리튬 광산이라든가 니켈 광산 이런 것들을 매입, 부지를 매입하면서 본격적인 이 이차 전지 핵심 소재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조금 주가 빠졌다고 해서 걱정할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왜? 이제 시작이니까요. 어, 이제 시작이고, 이곳에서는 이제 뭐 알앤디 전반적인 컨트롤 타워라 그래가지고 이 에이아이 사업부, 예를 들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나 디엑스에서 하는 그런 에이아이 요런 핵심적인 기술에 대한 연구도 하고요. 이차 전지 소재, 뭐 양극재도 될 수 있고 음극재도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수소, 어, 요런 뭐 저탄소 에너지 분야 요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알앤디의 핵심적인 의사결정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굉장히 사실 핵심적인 인력들을 데려왔어요. 어, 연구 인력이 오천여 명이 된답니다. 자, 요것은 뭐, 뭐 여러분들 포항 공대도 아실 것이고 카이스트 뭐 이런 데서도 아실 것이고, 뭐 포스텍, 뭐 알아이에스티 뭐 요런, 어, 굉장히 좀 공부를 굉장히 잘했던 그런 연구 인력들을, 어, 확실하게, 어, 데려와서 교류도 하고 이런 이제 국내 대학기관, 연구기관 이런 들과 계속해서 연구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지금, 어, 이, 이 연구원, 미래기술연구원 알앤디 컨트롤 타워로 요걸 만들었다는 게 여러분들은 그냥 그저 그런 소식으로 넘길 수도 있겠지만, 자, 본격적인 글로벌 이 경쟁, 경쟁 구도에 이 지식을 개발하고 기술을 개발하는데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한 거예요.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어, 포스코가 철강이라든가 뭐 이차전지, 뭐 니켈이라든가 소재 이런 쪽으로도 해온 부분이 있지만 추가적인, 어, 성장 모멘텀을 이곳에서 지속적으로 이제부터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연구 개발 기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대기업들이 얼만큼 더 성장하느냐가 정해져 있어요. 자, 포스코는 그동안 철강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하지 않았나 싶었지만, 어, 자, 지금 이 연구원 센터를 설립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앞으로 이런 기술력을 굉장히, 어, 중요시하겠다는 포스코의 이 힘과 의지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분도, 어, 여러분들 중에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임승규 대표님입니다. 자, 요 임승규 대표님은 바로 포스코 기술투자 대표님이세요.
자, 그래가지고 이 지금 사실 포스코, 예전에 여러분들이 포스코라는 종목을 아셨을 때는 그냥 포스코였고 뭐 포스코 홀딩스가 아니었을 겁니다. 자, 이름을 싹 바꿨어요. 포스코 뭐 아이씨티는 디엑스로 바꾸고, 포스코 케미칼은 포스코 퓨처엠으로 바꾸고, 어, 포-, 굉장히 또 포스코 에너지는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합해서 합작사를 만들고 등등 포스코가 지금 대대적인 개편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기업형 벤처 캐피탈의 보유를 이제 법적으로 허용한 지가 일 년이 됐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런 기업형 벤처 캐피탈의 어떤, 어, 구조로 지금 나가고 있는 게 포스코 홀딩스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포스코 기술투자 쪽에서 더욱더 사실 이제 홀딩스 지주사가 이런 하나하나의 어떤 신사업에 투자를 하고 그 투자 지분을 갖고 포스코 지주사 그룹에서 다양한 신사업들을 하는 요 구조 개편인 거예요. 여러분 뭔지 아시겠어요? 어, 하나의 포스코홀딩스 밑에 굉장히 많은 이차전지 소재 사업도 있고, 어, 뭐 수소 사업도 있을 수 있고, 리튬, 니켈 같은 수-, 사업도 있을 수 있고, 에너지 사업, 건축 인프라 산업, 그리고 식량 산업, 이런 것들을 미래의 신성장 분야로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지주사 체제 아래에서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원래는 철강만 했을 때는 사실 이 포스코가, 어, 정말 그 홀딩스로 지금 개편이 되기 전에 포스코의 주요 매출은 사실 철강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처럼 홀딩스가 되면서 지주사로서 어, 이 자회사들의 그 지분 구조를 조금 더 굳건히 하고 그런 매출을 다 합쳐서 지주사 체제에 다양한 신성장 요 매출을 자기네 홀딩스의 매출액으로 꽉꽉 채우고자 요런 어떤, 어, 체제로 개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포스코에 대해서 이차전지 사업을 모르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정말 니켈, 리튬, 그 광산에 대한 어떤 가치, 음극재, 양극재에 대한 그 가치, 어, 그리고 이 아이알에이를 전격적으로, 어, 그대로 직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가치들을 아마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아실 거예요. 어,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요 포스코는 사실 이제 모든 소식들이 나와 있고 저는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고 이 주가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드리느냐 요런 차이지만 여러분들이 분명히 저보다 더 아실 거라고 봐요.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십니까? 수소 쪽에서 이 포스코 기술투자 쪽이 오랫동안 이 진행해온 사업이 있어요. 바로 하이리움 산업이라고 하는데 이제 국내 최초로 이 액화수소를 제조하고 저장하는 기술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그게 있어요. 자, 그래서 액화 탱크, 어, 소재 공동 개발을 했고, 뭐 수소를 저장하고 운송하고 요런 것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쪽에다가 이미 포스코 기술투자가 어, 굉장히 좀 투자를 하고 어, 수소 분야나 뭐 이차전지 분야나 그렇지만 이게 좀 신성장 동력으로 어, 좀 많이 앞으로도 조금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는 초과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는 포스코가 뭐 철강이든 이차전지 소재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본 부분은 있지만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포스코가 정말 준비를 잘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새롭게 이렇게 알앤디 센터도 구축을 하고 이쪽 포스코 기술투자 쪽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벤처 사업에 대한 것을 키우고 새로운 신성장 동력에다가 투자를 어, 지속적으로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진심이다. 어, 요런 부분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포스코 홀딩스가 여러분들이 과거에 생각했던 그 포스코를 절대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정말 이 시장에서 뭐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다 여러분들이 주가를 봐 오셨겠지만 주가라는 게 신성장 동력이 얼만큼 있고 추가적으로 이 기술, 미래 기술을 얼만큼 앞당기느냐, 이 미래 기술이 얼만큼 맞닿아 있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주가를 결정하는 요인입니다. 그런 것들이 아무리 돈을 잘 벌든 번들 이 주가라는 것은 신성장 동력, 어, 미래 모멘텀이 없으면 사실 쉽지 않아요, 움직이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량한 기업들도 주가들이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그렇지만 우리 포스코는 그런 지금의 그런 기업들과는 또 다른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 기업들은 어, 이제 과거에 포스코가 항상 우려가 됐던 게 그런 부분들이에요. 이에스지 경영, 그리고 신성장 동력에서 너무 약하다. 포스코만 했다면 그 철강적인 부분 때문에 항상 저기 그 미국에서 막 서한이 날라와요. 이에스지 경영 안 하는 너네 포스코 철강 만들어서 무슨 탄소 많이 만들고 그래서 외국인들은 투자를 하지 못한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여러분들 외국인의 매도가 무지막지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외국인의 공매도 어, 이런 부분들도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지만 만약에 지금 최악인 상황에서 주가가 이 정도예요. 만약에 지금 다시 외국인이 어, 이 매수세로 돌아서거나 어, 혹은 숏커버링, 공매도 숏커버링이 주가가 올라갈수록 나왔을 때는 더욱더 무지막지한 상승을 분명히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같이 어, 너무 어려운 장이에요. 사실 지금 이틀 동안은. 자, 하지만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 이거 별거 아니잖아요. 어. 자, 별거 아니지 않나요? 고작 사십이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간 거예요.
앞으로 이 친구가 백이십만 원까지 갈 건데 걱정되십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만큼 지금 최고의 기업을 탄생 중이고 준비 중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 이런 종목을 지금 벌써 팔아버리면 살 게 없어요. 어, 저는 포스코홀딩스보다 지금 더 좋은 대형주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합니다. 여러분들도 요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이제 팔고 나면 이만큼 또 만족스러운 종목을 찾기도 분명히 힘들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자, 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자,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께 요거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마음 에이아이 요거를 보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에이아이 관련돼서 저한테 예전에 제가 어, 에이아이 관련돼서 딱 하나의 종목을 뽑아라 그랬을 때 저는 셀바스 에이아이를 뽑았어요. 이 셀바스 에이아이 지금은 마음 에이아이예요. 요 두 종목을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를 언제 추천드렸냐면, 자, 제가 요 종목을 셀바스 에이아이를 일월 구일에 칠천오백 원에 실제로 텔레그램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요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 일월 구일 칠천오백 원을 분명히 기억하세요. 음. 셀바스 에이아이 일월 구일 칠천오백 원이 아마 여기였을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를 이때 추천을 드렸어요. 딱 이날 추천을 드려갖고 여러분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까지 갔어요. 칠천오백 원부터 삼만 원까지 가버린 종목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상당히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마음 에이아이라고 하지만 요게 이름이 바뀌기 전에 마인즈랩이었어요. 어, 마인즈랩이어서 요거를 제가 어, 여기도 보시면 딱 요렇게 어, 요 마인즈랩을 추천을 삼월 이십일일 날 드렸어요. 오늘 좀 상승이 나오고 있긴 한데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 요 종목을 한번, 어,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마인즈랩이지만 요것이 에이아이로 갑자기 바뀌었어요. 이름이. 음, 마음 에이아이로. 어, 그리고 나서 오늘 좋은 소식이 떠서 그렇지만 저는 이런 좋은 소식을 미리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올라갈 때도, 어, 기사도 올려드리고, 어, 요 종목이, 어, 향후 어떻게 갈지 한번 봅시다. 어, 텔레그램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음. 자, 여러분들이 요런 마음 에이아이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제이의 셀바스 에이아이가 될 종목이고 오늘 좀 급등이 나왔지만 자, 여기 다 뚫고 올라가 버릴 종목이다라는 거 우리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께 어, 조금 선물 같은 종목으로 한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자, 요것은 제가 실제적으로 추천드린 종목이고 텔레그램 추천주입니다. 어, 자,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혹시 어 조금 투자 금이, 금액이 좀 있으시면 어 제 텔레그램도 들어오시고 마음 에이아이 요 종목을 한번 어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끝이라고 생각하셨죠? 자, 오늘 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오늘 시장도 그렇고 어제 시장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조금 충분히 흔들릴 만한 그런 장이었다고 봐요. 음, 자, 이틀 동안의 어떤 하락이 조금 큽니다. 자, 그런데 과거에도 그랬어요. 원래 올라갈 때는 천천히 순환매가 돌아가면서 계속 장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꼭 이제 빠지면 다 같이 빠져버려요. 다 같이 빠지기 때문에 이때는 뭐 예를 들면 이때는 반도체, 이때는 오엘이디, 이때는 뭐 이차전지, 이때는 뭐 음극재, 이때는 양극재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러다가 빠질 때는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대부분 다 빠져버립니다. 어, 몇 개의 개별적인 종목 이슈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빠져버려요. 그럴 때 우리가 좀 공포를 느껴요. 사실 더 빠지는 게 아닐까. 어, 너무 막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이 지수가 빠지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지금 고점에 있는 종목이 조금씩 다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다 같이 뭐 십 퍼센트 십, 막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여러분들이 갑자기 멘탈이 나가실 수가 있어요. 시장은 이렇게 빠지니까 야, 이거 한 번만 더 나오고 또 십 퍼센트 빠지고 또 십 퍼센트 빠지고 그럴 텐데 충분히 조정이 된 종목은 이제 또 조정이 없을 구간이 또 있어요. 조정이라는 건 분명히 어떤 지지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조정을 사실은 견디셔야 돼요. 이 조정을 견뎌내고 나면 또 이렇게 좋은 날이 옵니다. 원래 이 시장 하락은 순식간에 이렇게 오지만 다시 상승하는 건 이렇게 가요. 그러다가 처음으로 이런 자리가 왔다는 것은, 여러분들 이런 자리까지 왔다는 것은 정말 또 좋은 기회가 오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투자를 어, 진즉에 어, 못해갖고 아쉬웠던 분들은 사실은 조금 이런 구간을 좀 기다렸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구간이 끝나면 또 우리 시장 모멘텀 정말 강합니다. 어, 어제도 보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어, 러시아에 대한 부분으로 인해서 악재처럼 받아들였지만 또 장이 끝나고 나서 또 뭐 방산이든 뭐 반도체든 뭐 키운 제대로 육성한다 이렇게 돼가지고 또 투심이 조금 돌아오는 부분이 또 생겼었거든요. 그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주-, 이 시장은 더욱더 높은 곳으로 갈 겁니다. 자, 하지만 항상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 고된 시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자, 투자를 엉덩이 무겁게 하시는 분들께는 언제든지 이런 시장은 아주 건전한 조정이구나, 분명히 그런 생각이 드는 날이 자, 오잖아요. 이때도 건전했구나라고 생각했던 것이 오잖아요.
이것도 분명히 지금 신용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건전하게 조정이 한번 들어가주면 어, 시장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너무 동요하지 마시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들은 앞으로 더욱더 찬란하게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